우리의 동행자가 되어주시는 하나님, 우리 자녀의 인생에 마음 따뜻한 동무가 함께할 수 있게 인도해 주세요. 청소년기는 예민하고 불안정한 시기입니다. 이 시간을 지낼 때 예수님이 가장 가까운 친구가 되어주세요. 같이 고민을 나누며 서로 위로할 수 있는 좋은 친구를 만나게 해주세요. 그 길을 먼저 간 선배와 선생님도 우리 자녀의 좋은 멘토이자 길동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아동에서 성인이 되어가는 과도기를 지나느라 혼란을 겪기도 하겠지만 미래의 주역으로 멋지게 성장하게 될 것을 기대하며 기도합니다. 커다란 문이 닫히고 사방이 벽으로 둘러싸여 있는 것처럼 보일 때 하나님이 준비해 주신 작은 문이 열리는 경험을 하게 해주세요. 막막하고 슬퍼서 주저앉은 자리에서도 자신을 사랑할 줄 알게 하여 주시고 새로운 출구를 찾아가게 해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